오늘은 무엇인가요?
오늘은 네이처로 홀 푸드 당, 단백질 바래요.
프로틴 바.
어, 프로틴 단백질 바.
그래, 단백질 프로틴지.
땅콩 왜 다이어트 할 때는 땅콩 한 숟가락을 떠먹으면 이게 공복의 허전함과 이렇게 에너지 그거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다이어트 할 때 땅콩 버터 그렇게 좋대요.
아니, 중요한 건 우리가 다이어트를 시작했다.
어, 어, 음.
<laughs>
글쎄, 너무 웃긴 거는, 아, 진짜 정말 정말 그동안 너무 많이 먹었었나 봐요. 워낙 먹는 걸 좋아하기도 하는데, 진짜 한 이틀, 삼 일이, 삼 일 먹었나 보다.
아니야, 이틀, 이틀.
이틀이야? 이틀 저녁엔 정말 다른 거 안 먹고, 야채만 먹었거든요.
샐러드만.
어, 야채, 샐러드만 먹었어요. 뭐, 계란 올리고 닭가슴살도 이렇게 한 개 갖다 서로 반쪽씩 나눠 먹었어요. <laughs> 커피 한 잔하고 이렇게 먹었는데, 글쎄 이 킬로그램가 빠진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아, 그동안 진짜 많이 먹고 돼지 새끼였구나.
둘 다, 어, 둘 다 너무 놀랐지.
아, <laughs> 너무 많이 먹었구나. <laughs> 그래서 지금은 계속 저녁을 이렇게 샐러드만 먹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하다가 요 이게 단백질 바가 생겼어요.
어, 나, 나 받았어요.
어, 어, 어,
우리 그 내추럴 챔, 그 프로 최한진 프로님한테 받았지요.
네, 네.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이게 좀 이제 도움이 되고자 한번 먹어볼까 해요. 약간 단맛이 땡길 때도 있잖아요.
이게 초콜릿인가?
어, 어, 아니야.
아, 피넛, 피넛이구나.
땅콩 버터야, 땅콩 버터.
어, 엄청 느끼한 거 아니야?
어.
미국에서 만든 거랑?
아, 설마. 되게 묵직해요. 진짜.
그리고 솔직히 가격만 못했지만 엄청 비싸.
그리고, 음, 음, 열 개밖에 안 들었는데 엄청 비싸더라고요.
어, 와, 협찬, 협찬 감사합니다.
찾아보니까. 완전 비싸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laughs> 어, 오,
한번 뜯어볼게요. 어, 어, 되게 작다.
어머, 어머, 어머.
어, 어, 엄청 작아.
아, 부정적 얘기하지 마.
어, 어, 그래도 디자인은 되게 예쁘네, 얘가.
야, <laughs> 그래도, 어, 이쁘다.
어, 디자인은 참 예쁘네.
아, 참. 아, 자르려고?
어, 한번 단면을 잘라볼까?
그래.
오, 되게 얘가 왜 우리 우리 거기 자유시간이라든가 뭐 그런 거 보면은 되게 뭉툭하잖아.
어, 스니커즈. 어,
스니커즈. 얘는 되게 납작하고 그렇다. 만질 때도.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처음, 우리는 이런 거 처음 먹어봐요, 진짜.
어머.
아, 이렇게 생겼구나.
어머, 어머, 왜 겉에 초콜릿이 안 덮여 있네.
아, 와.
우와. 진짜, 어머.
아, 우리 프로필도 처음 먹어봐요.
아, 그러니까.
신기해서 그래. 우리, 우린 정말 신기해서 이러는 거예요. 어, 야, 마치 네가 만든 쿠키 같은 느낌이다.
오, 아, 신기하다.
어, 야, 굳이 그렇게 안 짜도 되는데. 손 다쳐.
그래서 한번 먹어볼까?
아, 보여줘봐. 단면좀.
음, 어, 진짜 그냥 초코바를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나는 그냥 초코바가 생각했거든.
어, 나도. 야, 우리 프로틴 초코, 초코, 아니, 뭐, 쿠키도 먹었을 때는 그 쿠키처럼 생겼는데 이거 완전 다르구나.
어, 어, 어. 막 이렇게 쫀, 막 이렇게 쫀득쫀득한 입에 붙고 막 그럴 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 역시 프로틴이야.
어, 이게 땅콩도 곳곳에 보면 좀 있고, 어, 초코칩도 아까 있었는데?
음. 어, 이렇게 생겼어요.
음,
어, 맛은 어때?
음,
어, 맛있어?
음. 나쁘지 않아. 음, 괜찮네. 음, 초코칩은 없네?
음. 이건 땅콩 크림 그거니까.
아니야, 초코, 초코 그림도 있었어요. 여기 조금 간간이 있어요.
어,
막 과하게 달지 않아요. 엄청 달지 않고, 그냥 약간, 음, 단맛이 나네? 음.
다이어트 대용으로 괜찮아?
근데 약간 씹는 식감이, 음, 좋은 것 같아요.
응.
약간.
어, 그래? 쫀득쫀득해?
음, 음, 쫀득쫀득해.
음.
약간 응집, 약간 뭉쳐있어서 많이 얘네들이.
어, 어, 몸에 그런 건 없어?
음, 음, 목말 그런 것도 없고, 그러니까 버터의 고소함, 그러니까 땅콩 버터의 고소한 향도 좀 나고, 어, 괜찮다, 이거.
음.
플러스 꼭 쿠키보다 훨 맛있는 것 같아.
어? 음, 음, 맛있다.
음,
약간 자기 말대로 땅콩 버터크림을 이렇게 단백질하고 압축해온 느낌이야.
음, 음, 음. 야, 나는 프로틴 쿠키보다 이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구, 아, 쿠키.
음, 그거보다는, 음, 음, 괜찮아.
음. 어, 다 맛있다, 진짜.
되게 끝맛도 짭조름하면서 고소한 맛이 올라와요. 맨 마지막에 먹었을 때.
그러니까, 진짜로, 진짜로 땅콩 버터 크림 맛이 나네.
음, 음, 음,
야, 외국 이런 것도 좋게, 우리나라도 이런 거 있나? 어, 되게 맛있다.
음, 음.
음, 괜찮아.
하나 이백 칼로리야?
진짜?
왜 이, 십 그램, 아, 십 그램당 이백 칼로리. 음, 괜찮아. 나쁘지 않아. 맛있다.
하여간 자세한 건 다들 검색해 보시고, 우리는 우선 처음이라 맛만 보는 건데, 맛있, 맛이, 맛있는 게 중요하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쫀득쫀득하다. 입안에 안 붙으면서도 쫀득쫀득해서 그게 제일 마음에 들고, 단맛도 너무 과하지 않고.
그 땅콩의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음,
이제 이거 싸가지고 다녀야겠다.
음, 이거는 맛있네.
<laughs> 저번 건 별로였어? 뭐야?
아야, 저건 그래도 괜찮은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그래. 자기도, 자기도 초콜릿 갖다 사두면 이거, 이런 거 싸들고 다녀.
아, 그런 건 너무,
운동, 운동 끝나고 뭐, 너무 당 떨어졌을 때.
어, 음, 그래.
맨날 너 그 필라테스하고 어지럽고 당 떨어지기 힘들다며.
음, 그래.
<laughs> 알았어.
음, 알았어.
뭐 할 말 없어?
감사해요.
<laughs>
<laughs> 맛있게 잘 먹을게요.
바이.
<laughs> 안녕.
안녕.